자, 오늘은 토타디 요거를 다 모아서 요걸로 이제 게임을 해볼 거다. 이거는 참고로 유튜브에 치면 많이 있으니까 해보시기 바라겠고. 자, 한 개 한 개 다 얻어주고. 자, 이제 상자 한 개. 핫, 핫, 총 302초? 잠깐만, 그 친구 아니야. 어, 이거 범위네? 오, 오. 자, 근데 이제 슬슬 동캐도 깔아야 돼. 나쁘지 않아, 생각보다. 헌터 친구는 과연 얼마나 셀 것인지. 바로 달라붙어 버리면 어떡하냐. 헌터 플레버 이런 상당히 괜찮은 기생충 대비해 해가지고 여기. 아니, 얘 계속 기생충 왜 얘가 걸려? 한 발에 3만원. 도끼 핫? 망했어. 핫? 핫?
지금 바뀐 것과 지금 너무 좋은 캐릭터가 떠서 뽑기할 거야.
레이저건 카메라맨 떴다. 근데 망했죠. 일단 뽑아본다. 제발. 망했어. 야, 그냥 가. 핫! 다시 해봐. 다시. 오늘은 여기까지. 자, 그럼 안녕.